주고 오거든.
아,
그래서 우리는 운동 갔다 왔네.
우리 콩이 어르신.
여기 사는
<laughs>
얘는 막 가자고 그래.
집에?
아니 걸어가자고.
<laughs> 밖에 나오니까 좋아가지고.
해마다 나와도 이렇게 좋아해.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laughs> 어디 사셔?
이쁜이들. 전, 전 나운동 살아요.
아,
밥 먹고. 안녕. 또 영역 표시하려고?
아유, 이 집에서는 차, 눈불이네.
어, 볼따구, 우리 콩이.
없다고 뭐 묻었어, 콩아. 이 뭐지, 이게 뭐 시커먼 거 이거 묻었는데 이거 아이고 아이고 뛰자 콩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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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떨어져 낙엽이구만 이파리.
어, 우리 콩이 어르신이구나. 일곱, 열 살 먹었으면.
그렇게 나이 안 들어 보이죠?
네네. 요즘 애들도 동안 많더라고요. 나이 안 먹어본 애들도 많아.
예.
영양가가 좋아서 그런 건지. 이뻐라, 우리 콩이.
아니 그리고 운동시키니까.
아, 관리를 또 이렇게 해주니까.
야! 야!
왜?
야!
왜요?
안 쳐다봐.
<laughs>
여기 사셔?
애기 앞시고 댕겨야지.
얘가 엄마요. 난 다 켰는데 뭐.
그게 요거.
요거는 새댁인데 난 여기 밥 먹으러 왔대.
그게 새댁인 게 애기를 데리고 와야지.
떼어놓고 올 수도 있지.
그래요. 밥 먹고 재워놨어요. <laughs> 산책하려고.
<laughs> 개 이뻐하지 말고.
<laughs>
아, 애기를 그전에는, 응? 유모차에다 애기 태우고 댕겼잖아.
맞아.
근데 요새는 개새끼나 하나 태우고 댕기지.
개를 데리고 다녀.
어.
고양이 개새끼나 태우고 댕기지.
아이,
애기 유모차가 없어.
아니 젊은이들은 낮에는 일하고 오후로 오고 이제 나이
그러니까요.
그 애기를 낳아야지.
먹어서
씨앗을 뿌려야지.
맞아.
씨앗을 뿌려야지.
이제 우리 같이 다 킨 사람들은
우리도 다 그 없는 세상에도 애들 다 가르쳤어. 여우살이 다 있는데
몇 남매
그러게요.
요새같이 살기 좋은 세상에
몇 남매
맞아요.
뭔 지랄로 애기를 안 낳아.
두셨어?
어?
몇 남매 두셨어?
어?
몇 남매?
나도 많이는 안 낳았어. 셋 딱 낳았어. 딸 하나 아들 둘. 근데 세상은 우리 시어머니한테 물 안 먹고 많다 갖고 나와갖고 아, 내가 잠 안 자고 두 시, 세 시 일어나 장사 댕겨갖고 애들 다 가르쳐갖고 잘 살아.
나는 걱, 걱정 근심 없어. 나 먹을 것도 잔뜩 있어. 이렇게 벌어서 다 저장해.
바지런하게 생기셨네.
우리 시어머니한테 진짜 소금 하나 안 갖고 나와. 우리 신랑이 몸때리만 보내갖고 막, 아유, 우리 신랑이 막 자기가 벌어서 그냥 혼자 맨날 밤이나 낮에나 한 토라치도 댕기고. 응? 나나 혼자 밥 주고 지금 데리고 있지. 딴 사람 같으면 거기서 쫓아.
근데 한번 맺어졌는데 내쫓을 수가 있나?
그래도 술 먹고 안 때린 게 욕하고 때리고 막 그런 건 없어. 자기가 잘못한지 아는 게 그때가 아, 아작질러도 나도 그래도 또 욕은 아니야. 소리만 질러도 그리고 같이 울고 있어.
그럼
근데 다른 집 때리고 혔으면 안 아니지. 근데 우리 집 애들이
누가 때 때린데 각시를. 어디 갔다 오는 거야?
이제 가는 거 이제 나가는 거.
아니, 내가 오니까 한 마리가 뭐가 있어.
응, 죽었어?
내가 좀 줬어.
어디?
오, 여기 교회 앞에.
우리 여기 이쪽에? 응, 응, 여기 여기 전봇대.
응. 어, 아니 교회 거기.
집에 고, 고양이 먹는다고 사진 찍어. 애기라 들고 저 사진 찍어야지.
내가 아 와서 이러고 있네.
엄마. <laughs>
응, 꼬리 없는 애.
그래서 좀 이, 약간 좀 짧던데?
응, 응.
애긴갑더만.
아니, 엄마요.
그래요? 근데 보기에는 쬐까라니.
그 애기, 애기 같은.
걔네 엄마가, 걔, 걔가 새끼를 낳는데, 새끼를, 그, 저기, 장자 놓을 때, 꿈이네. 이사 갔잖아, 얘네 집 팔고.
그래요?
장자도에 가서 장사만 해. 쟤네 친, 친 집에 가서.
아유, 이사 아주 가버렸어?
음.
엄마 내 집도 팔았어?
아직 거기는 해결이 안 됐어. 그래가지고,
아, 여기는 이제, 이제 그때.
거기다 새끼를 그 집 뒤, 이렇게 뒤에가 좀 끄니까 그 집에다가 키웠더라고요. 머리를 바꾸지, 유아를. 근데 간에 걔가 와가지고 세 마리를 다 죽여놨어. 아, 새끼를.
엄마, 그 저기 춘, 춘시, 뭐 가가?
응, 응. 춘향이가, 응, 자, 자는 새끼를.
춘향인가 가가? 아이고 비
그래가지고 새끼를 찾느라고 그냥 이날이고 저날이고 막 울고 다니고 몰랐어, 이제. 못 봤어. 죽은 것을 못 봤어, 이제.
세상에.
아이고, 불쌍해.
아, 그래가지고 또 새끼를 또 뵀어.
거기 뒤에 공터 있다.
응.
지금? 애미야?
응, 불쌍해. 응. 그래가지고 지네 새끼 찾느라고 가지고 이틀이고. 어떻게 여기까지 왔어요, 근데?
아니, 지금 안 오길래. 아니, 그 죽어서, 아, 여기 긴데 나올 텐데 하고는 하나 와봤더니 저기.
응. 응, 응.
안녕히 가세요.
애기 보던 거 댕겨?
머리는 다 쳤으니 괜찮아.
뭐가?
애기 안 난다고, 여기 젊은이들. <laughs> 유모차에다가 애기 타고 다녀야지. 고양이 개 태우래.
콩아, 엄마랑 명절 잘 보냈어?
네. 저 우리 애들 안 갔어.
아, 안 갔어?
음, 요새는 요즘에, 이번에는 길어가지고, 내일 저녁 때나, 그, 이제 차 좀 안 밀릴 때 간다고.
길은 게. 음, 음, 음. 서울에 살아요?
<laughs>
수원.
음.
<laughs>
맞아. 길어, 연휴가 길어서.
안 줄 수가 있어야지, 안 줄 수가.
그럼. 여기, 여기, 야, 야, 야. 야, 줬어.
엄마 왔어? 야, 새끼 났나 보다, 야. 저번에 배가 뿔렁이더만.
근데 나 그 새끼 안 뵌 것 같더니.
뿔렁 나왔다. 누가 새끼지 뭐. 애미냐? 가, 저쪽으로 와. 이리 와.
좀 먹기는 먹었다.
요, 근데요.
그거 또 왔다. 새끼를 자가 나는 정이 안 들었잖아. 자기는 들고.
응.
그게 둘이 갔다 또 오는만 없다고.
새끼를, 새끼를 죽은 것을 봤으면 안 차고, 새끼를 죽은 것을 못 봐가지고,
아우, 저 빨간 거 많이 올랐더라. 이.
빨간 것이 뭐요?
그거, 그거 사료 빨간색.
지금 뭘 먹여요? 너 육만 오천 원이요.
나 이렇게 빨간 육만 오천, 오만 원이었잖아.
응. 육만 오천 원.
난 저기 먹여 비싼 거. 그 뭐 이름이 뭐라고 하더만.
뭐, 해치랑?
캐치랑인가 뭐시뭐.
해치랑 먹여요?
응.
이십 킬로그램짜리?
응, 아니, 십, 십사, 십육 킬로그램, 십오.
어디에서 십육 킬로그램 팔어?
저기, 그, 저기, 펫마트.
어, 거기서 얼마예요?
수송동. 사만 오천 원인가 얼마 기라니까.
십육 킬로그램에?
십오 킬로그램, 십, 내가 두 개 갖고 오거든?
아니, 어떤 애가 와. 큰 거 한 마리.
어, 어, 있더라, 참. 근데 간 오늘 안 왔고.
와, 와서 뭐.
아니, 저 물이 이상해졌다. 저 개미냐?
아니요, 먼지. 이리 와.
마, 세상에. 그거 내가 준 게는 저기 오고 자기가 저버릇 해가지고 기다린다.
먼지, 먼지.
아, 저기 그 낙엽 떨어진 거.
아, 알아보네.
그걸?
어우, 신기해.
그 저기 우리 가는 시간 딱 기다리고 있어.
아이고, 안 싫어.
어디 살아요?
밥 먹으러 왔대. 나운동 산대.
근데, 근데 여기 가끔 만났구만.
저 산책 나왔어.
어, 내가 여기 한번 자기 왔다 갔나 하나 앉아있길래 안 왔으면 내가 좀 줄라기 돼. 준 게 성에 저렇게 안 먹고 자기 기다린다. 어마어마 세상에. 저렇게 하여튼 애들이 낯설어. 쟤네들 아주 경계를 한다니까.
다 알아. 세상에 새끼를 세 마리를 낳아서 이쁘게 키웠어.
춘향이 가를 왜 그게 내려놓고 그랬어?
춘향이를 내가 감춰놓고 방에다가 가둬놓고 가를 몰아내라 그랬어. 새끼를. 그랬더니 가를 놓고서나 몰아내게 내가 가 쫓아간 거예요. 춘향이 걔 다 금방 죽여버리지. 그때 비가 많이 온 날에 그냥
어쩔까. 아유, 참.
그 야가 지 새끼 죽은지를 못 본 게 우는 거예요.
음, 없어졌으니 얼마나 그러겠어.
아, 네. 안녕히 가세요. 먹어. 에이구, 너 이름이 춘향이야? 어서 먹어. 춘향아, 어서 먹어. 아이고, 안 싫어. 아이고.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응? 아까 너 그랬네? 아까 너 그랬는데? 잘 가.